네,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민수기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입니다. 민수기 삼 장 사십 절부터 오십일 절까지 말씀을 우리 함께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에 모든 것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즉 속전으로 한 사람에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그 더한 자의 속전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느니라. 아멘. 네, 지난 어, 주부터 민수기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이 민수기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 광야, 시내산을 출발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까지 그 광야의 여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이 책의 히브리 이름은 광야에서입니다. 원문으로 하면 물론 저희는 민수기, 또 영어는 Numbers 이렇게 되어 있지만 예, 원래 제목은 광야에서입니다. 광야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그걸 기록해놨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책에 보면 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어, 인구를 조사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의 인구를 조사하는데 그걸 두 번이나 하거든요. 그래서 민수기다 이렇게 이제 이름을 붙여 놓은 겁니다.
어, 민수기 일 장에는 어떤 내용이 나왔냐, 나오냐면 하나님께서 직접 인구조사를, 첫 번째 인구조사를 명령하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어, 인구를 조사해 보니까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수 있는 남자들을 계수하니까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이었더라 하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레위 지파의 인원은 빠져 있습니다. 레위 지파는 특별한 임무가 주어지기 때문에요. 어, 어, 이 장, 삼 장에 보면은 예, 그 내용이 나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인구 조사가 진행이 되는데, 어, 왜 인구 조사를 하느냐? 예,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 인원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어, 알아보는 거지만, 예, 싸움에 나갈 남자, 이십 세 이상의 남자를 어, 계수한 것을 보면, 예, 군사적으로 이렇게 좀, 어, 조직 그 준비하는 그런, 이제 약속의 땅을 들어가게 되면 전쟁을 많이 치르게 될 텐데, 예, 그런 군사적인 준비를 위해서, 어, 그렇게 이, 인원을 계수하는 그런 명령을 하신 거고요. 그리고 또 인원을, 어, 명, 이렇게 계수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느 정도의 인원이 있고 또 이들이 어떻게 질서 있게 이 일들을, 광야에서의 시간들을 잘 감당할지에 대한 그런 의미들을 담고 하나님이 인구를 조사하라고 그렇게 명령하신 것으로 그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어, 민수기 이 장에 보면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 많은 지금 이십 세 이상의 남자만 육십만 명이고 어린 자, 어린 사람들, 그리고 여성, 여성들, 그리고 나이 많은 사람들은 다 빠져 있거든요. 예, 그렇게 따진다면 정말 뭐 사 인 가족으로만 봐도 이백만 명이 넘는 그런 인원일 텐데, 이런 인원들이 광야에서 어떻게 질서 있게, 어, 정착하고 또 움직이고 하는 그런, 어, 할 수 있게 하는지에 대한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이 장 안에 보면은 이스라엘 지파들이 어떻게 진을 치고 또 움직이고 하는 것들이 아주 자세하게 그렇게 언급되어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명령하신 것이다 하는 거죠. 네, 좀, 어, 정리하는 차원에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면, 예, 동쪽에 이제 회막을 중심으로 동쪽에 진을 친 지파들 세 지파인데, 유다 지파를 중심으로 잇사갈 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배치가 됐습니다. 그리고 총 인원은 십팔만 육천사백 명. 그 인원 중에서는 가장 많은 그 세 지파가 동쪽 진영에 진을 쳤고요. 그리고 남쪽 진영에는 르우벤 지파를 중심으로 시므온과 갓 지파가 배치가 됐습니다. 총 인원은 십오만 천사백오십 명이었고, 그리고 이제 중앙에 회막을 중심으로 레위 지파가 진을 치고요. 그리고 서쪽 진영에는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을 중심으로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이 에브라임, 므낫세, 베냐민 다 라헬의 어, 아들들이죠. 예, 그리고 여기에 요셉이 들어가는데 이 라헬의 아들들이 함께 진을 쳐서 총 인원이 십만 팔천백 명이었고, 그리고 이제 북쪽 진영의 단 지파를 중심으로 아셀과 납달리 지파가 진을 쳤습니다. 총 인원은 십오만 칠천육백 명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지파씩 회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고, 그리고 이동할 때는 제일 먼저 동쪽 진영에 있는 유다 지파부터 이동을 하면서 남쪽, 서쪽, 북쪽 이렇게 이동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명령을 하는 내용이 민수기 이 장에 나옵니다. 어, 이렇듯 아주 자세하게 이런 어떤 질서들을 하나님이 명령하심으로 이 광야에서 지내고 이동하고 하는 과정들을 질서 있게 했다는 것을 우리가 민수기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삼 장 말씀을 보면은 예, 상반절의 내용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제사장을 세우는, 대제사장을 세우는 그런 어, 내용을 담고 있는데, 예, 모세의 형인 아론과 그의 아들들을 대제사장, 제사장으로 세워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사이에 예, 이렇게 연결하는 연결고리의 역할을 감당하도록 특별히 세우는 내용이 어, 나옵니다. 그리고 난 뒤에 레위 자손들을 특별히 구분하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레위 자손들이 어떤 역할을 맡는지, 예, 레위 자손도 그냥 뭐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예, 레위의 아들 게르손, 그핫, 고핫, 므라리 이 세 아들들의 자손들을 중심으로 그 역할들이 다 다르게 맡겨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예, 그렇게 구분해서 맡겨지는 내용들이 삼 장에 쭉 나오고요. 그리고 오늘 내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연결고리 안에서 오늘 본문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잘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어, 본문의 내용은 어, 여기도 이제 어떤 인원을 좀 그렇게 어, 계수해라라고 하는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원 계수의 명령은 뭐냐면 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남자를 계수하라. 그리고 그 남자가 어, 어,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들을 다 계수해라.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의 명령입니다. 사십 절에 보시면은 예, 사십 절 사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일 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예, 바로 이 앞에 어떤 내용이 나왔냐면은 레위 지파가 몇 명인지, 예, 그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절에 보면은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 종족대로 계수한즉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이만 이천 명이었더라.
예. 어, 그 이스라엘 전체를 인구조사할 때는 싸움에 나갈 수 있는 이십 세 이상의 남자들을 계수하라 그랬는데, 레위 지파를 계수할 때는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인원이 이만 이천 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어, 성막을 돌보고 또 이런 어떤 일을 하기 때문에 예, 꼭 싸움에 나갈 사람들이 아니어도 충분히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를 했는데, 이것에서 바로 이어가지고 이스라엘 전체의 남자 중에서 처음 태어난 남자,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고 지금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두 개가 연관성이 있을 거라고 우리가 추측해 볼 수 있는데요. 예, 그럼 왜, 어, 이렇게 그 이스라엘에 처음 난 그 남자들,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라고 했는가? 사십일 절에 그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어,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예. 어, 이 무슨 말이냐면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려라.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예. 지금 이, 이 그, 어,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뭐냐면 모든 처음 태어난 자, 지금 앞에 계수한 거죠. 사십 절에 계수한 거죠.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일 개월 이상의 남자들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려라. 그러니까 이건 무슨 말이냐면 어, 이스라엘의 자손 처음 태어난 자는 모두 하나님의 것이라 그랬습니다. 이게 이제 어디서부터 우리가 유추해서 볼 수 있냐면 출애굽기 십삼 장에 출애굽할 때에 마지막 재앙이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을 다 죽이겠다 그랬거든요. 그러나 그 처음 태어난 것들 중에 문설주에 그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안에 들어가 있는 존재들은 다 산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뭐라고 명령하셨냐면 이스라엘의 모든 처음 태어난 것은 다 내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물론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죠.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하나님의 것이지만 상징적으로 처음 태어난 것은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것인 거죠. 하나님을 위해서 모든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들이 이렇게 모든 것을 다 드려야 되는 그런 의미의 어떤 이야기들이 있는데, 근데 그 처음 태어난 일 개월 이상의 남자들은 다 하나님의 것인데 그들 대신에 레위인들을 돌리라, 이렇게 지금 명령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하나님을 위해서 처음 구별된, 처음 태어난 남자들이 하, 하나님을 위해서 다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위한 일을 해야 되는데 그 처음 태어난 자들이 일하는 게 아니고요. 그들을 대신해서 레위 지파를 구별해서 세우고 그 처음 태어난 것들, 하나님의 것들이 해야 될 것들을 이 레위 지파가 대신하게 만들어주고 있다 하는 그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레위 지파를 구분하는데 사실은 레위 지파를 구분하는 이유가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일 개월 이상의 남자들 대신에 레위 지파를 세워서 레위 지파를 하나님의 것으로, 그리고 레위 지파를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한다라고 하는 의미가 네, 이 안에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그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계수하고 그 다음에 레위 지파를 계수해서 이 둘의 인원을 지금 비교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계수를 해보니까 뭐 이 명령대로 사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까 몇 명이었냐면 일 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남자의 총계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었더라. 예. 그래서 어 지금 이 이스라엘의 첫 번째 태어난 아들, 그러니까 일 개월 이상 된 남자가 이만 이천이백칠십사 명이었다 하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사십사 절, 사십오 절을 다시 한번 확인, 확인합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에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렇게 이제 말하면서, 그러면서 뭐라고 지금 이야기하시냐면 사십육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이백칠십삼 명이 더 많은 즉. 그러니까 이 둘을 인원을 비교해 보니까 똑같은 인원이 아니더라는 거죠. 레위인의 숫자는 이만 이천 명이고, 예, 그 다음에 어, 이스라엘에 처음 난 그 일 개월 이상 된 아들들의 숫자는 이만 이천이백칠십삼 명이고, 그러니까 둘이 비교해 보니까 이백칠십삼 명의 차이가 있더라는 거죠. 근데 어, 지금 하나님이 뭐라고 이야기하셨습니까? 이 처음 태어난 자들을 대신해서 레위 지파를 구분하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백칠십삼 명치는 대속할 수가 없는 거지. 대신할 수가 없는 거죠. 예. 어, 사실은 어떤 면에서는 이만 이백칠십삼 명 차이 나는 정도야 상징적으로 그냥 어, 레위 지파가 대신했다라고 해도 될 것인데, 하나님께서 뭐를 정확하게 계수하면서 명령하시냐면 이 이백칠십삼 명은 대속, 대속할 수가 없, 대신할 수가 없는 거잖아요. 예. 레위 지파 한 명 한 명이 이렇게 이퀄 시켰을 때에 남는 이백칠십삼 명을 대신할 레위인들은 없는 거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시냐면은요, 사십칠 절, 예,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겔씩 받되 성소의 세겔로 받으라. 한 세겔은 이십 게라니라. 예, 이 이십, 이백칠십삼 명의 차이에 대해서 속전을 하나님이 요구하고 계신다는 거죠. 한 사람당 다섯 세겔씩 성소의 세겔로 계산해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라라고 명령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래서 사십구 절 보면은 모세가 레위인에 대속한, 레위인으로 대속한 이외의 사람에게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소의 세겔로 천삼백육십오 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심과 같았다. 예. 어, 이 말씀 굉장히 독특합니다. 그 지금 단순 조금만 더 정리를 하면은 어, 이스라엘에 처음 태어난 자는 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근데 그 하나님의 것인데 그 하나님의 것을 위해서 구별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일을 시켜야 되는데 어떤 직분은 역할을 맡겨야 되는데 그 처음 태어난 자들에게 맡기는 게 아니고 레위 지파를 구분해서 그 사람들을 대신해서 레위 지파가 그 일을 맡도록 하나님이 어, 명령하셨다는 거죠. 그런데 그 처음 태어난 자와 레위 지파의 인원이 맞지 않습니다. 그러면 이백칠십삼 명에 대한 대신할 수 있는 뭔가가 필요한데 그것을 속전으로 해서 예, 성전 그 저기로 다섯 세겔씩 내게 해서 대신할 수 있도록 만든다 하는 겁니다. 어, 이것이 바로 대속이 갖고 있는 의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지만 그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냥 가차없이 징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대, 죄에 대해서 어, 이렇게 사랑으로 그걸 다시 회복할 수 있도록 대신 십자가를 지시면서 그런 어떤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베푸실 때에 당신의 원칙을 깨면서 이 공의를 지키지 않고 죄를 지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스스로 죄가 없다고 말하지 않으시고 그 죄에 대해서 대가를 치르면서 그 죄를 없게 만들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이 드러내고 있다 하는 거죠. 이게 그대로 십자가의 대속의 의미와 이어지는 겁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은 신이기 때문에 인간들이 죄를 지었지만 야, 넌 죄 없어 라고 이렇게 말해버리면 되는 거 아닌가라고 우리가 그렇게 이해할 수 있지만, 만약에 하나님이 그냥 죄 지은 인간들을 죄 없다고 말해버리면 하나님의 속성 중에 공의의 하나님, 죄에 대해서 반드시 대가를 치르는 그 공의의 하나님의 속성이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은 공의롭지 않은 사랑의 하나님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없는 분이거든요. 예, 죄에 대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시면서 그러나 다음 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푸시는 이 하나님의 속성을 다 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대속이라는 개념이라는 거죠. 예. 죽어야 될 사람들이 죽어버리면 끝나니까 그걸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대신 대속시키시고 그 죄를 대가를 치렀기 때문에 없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그 대가를 치름으로 죄를 없이 하시고 다시 구원의 자리로 인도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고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거죠. 이 사실을 벌써 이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잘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이 대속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이 바로 우리 믿는 자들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죽어야 되는 건데 그거를 대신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래서 그 죽으심 때문에 우리가 우리의 죄가 해결됐다는 사실을, 그러나 늘 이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잘 기억하면서 그렇게 경건하게 사순절도 보내고 우리의 삶도 사시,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통해서 또 십자가의 구속의 의미를 또 우리에게 알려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께서 베푸신 그 구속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죄를 씻음 받게 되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희생을 감당하신 주님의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늘 감사함으로 그렇게 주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저희 죄를 대속받음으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음을 늘 기억하면서 구원받은 백성답게 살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어서 나누는 드리는 개인의 기도와 또 중보의 기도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